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짬뽕의 지도, 짬뽕탐험가 씨피대장입니다. 짬뽕의 지도 번외편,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용인 신들린 짬뽕입니다. 이월 짬뽕 전국 투어 중 만난 짬뽕집인데 이월 말에 영업 종료를 하신다고 하여 방송 편성을 했습니다. 짬뽕 팔천 원, 홍합, 대왕오징어, 양파, 대파, 숙주 등으로 구성된 신들린 짬뽕, 강한 불향을 뿜어내며 등장한 짬뽕, 오동통한 면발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풍미 좋은 국물이 좋았고 국물의 감칠맛도 좋았으며 숙주의 아삭함도 좋았습니다. 함께 주문한 볶음밥입니다. 고슬고슬 정말 잘 볶아진 볶음밥, 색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볶음밥을 짬뽕 국물에 적셔 먹어도 맛있고 짬뽕에 볶음밥을 말아 먹어도 맛있네요. 이월 말 영업 종료로 이제 다시는 맛볼 수 없는 가게지만 그동안 신들린 짬뽕을 좋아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영상 업로드했습니다. 용인 신들린 짬뽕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